첫 번째 문제 1125번. 1125번. 빠밤. 보면 첫째 항이 2고요. 두 번째 항이 6인 어떤 수열이 있답니다. 이 수열이 무슨 수열인지는 모르겠는데 요런 2차 방정식 an x제곱 플러스 2an 플러스 1 곱하기 x 더하기 an 플러스 2는 빵. 요 녀석이 중근을 갖고요. 그때 그 중근을 bn이라고 부른답니다. 봐봐, 봐봐. 무슨 얘기냐면 우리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는 빵이라는 2차 방정식 중근을 갖지. 그 중근 몇 가자? 마이너스 3 같잖아. 뭐 이런 거 찾을 수 있잖아. 그치? 그러면 찾으면 돼. 자, 일단 판별식 짝수공식 때려버리면 얘가 an 더하기 1에 제곱 마이너스 an 곱하기 an 플러스 1. 판별식 짝수공식 이런 거 모르는 사람 없죠. 그쵸? 자, 그냥 0이라니까. 이거 무슨 수열이야? 이거 지금 보면. 그치? 등비수열이야. 자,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할 거야? n번째 항을 이렇게 써볼까? a 곱하기 r의 n-1승이라고 써볼까요? 그럼 an 플러스 1은 뭐라고 쓸 수 있니? A 곱하기 r의 n승. 근데 뭐 이렇게 다 찾을 수 있잖아. 이거 가지고, 그치? 초항이 얼마야? 2고 공비가 얼마야? 3이야, 그쵸? 그러면 이 자리 이렇게 쓸 필요 없이 이거 다 찾을 수 있어. 2 곱하기 3에 n-1승, 여기는 2 곱하기 3에 n승. 그럼 a n 플러스 2는 2 곱하기 3에 n 플러스 1승. 그쵸? 자, 그럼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2 곱하기 3에 n 빼기 1승 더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3의 n승의 x. 아이, 팔 아파! 더하기 2 곱하기 3의 n 더하기 1승은 빵. 어이구, 씨. 어디 갔어? 집 밥 먹으러 갔나봐. 힘들다, 여기까지 했는데. 아, 씨. 자, 양변을 나눌 수 있지, 뭘로? 2만? 3에 n-1승으로 나눌 수 있지 않아? 그쵸? 차수가 제일 낮은 걸로, 그치? 그래, 안 그래? 얘도 나눌 거고, 그치? 그러면 뭐 남아, 여긴? x제곱 남고, 여기 2 하나 남고, 그치? 3의 n승을 3의 n-1승으로 나누면 뭐 남을까? 3. 그쵸? 지수끼리 빼는 거야. 3의 n 플러스 1승을 3의 n-1로 나누면. 그쵸? 이건 얼마야? 6x. 9. 그때 중근 얼마야? 얘를 뭐라고 한대? bn이라고 한대. 문제가 뭔데? 시그마. n은 1부터, 문제 어디 갔어? 10까지. bn. 얼마? 마이너스 3. 그치? 상수는 얼마? 마이너스 30. 끝. 뭐 이런 문제죠.